신약성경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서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봉독을 하는 동안 성탄절은 지난주에 이미 지나갔는데 왜 예수 탄생 이야기를 오늘 또 읽나 하고 의아해 하신 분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읽은 동방박사 이야기는 매년 성탄절마다 단골로 등장하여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그런 인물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동방박사 이야기는 성탄절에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은 예수께서 태어나신 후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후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장 16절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몹시 노하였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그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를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가까운 온 지역에 사는 2살짜리로부터 그 아래의 사내 아이를 모조리 죽였다.
여기에 보면 헤롯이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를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서 2살 이하의 사내 아기들을 모조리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이때가 예수 탄생 후 길게 잡으면 2년 가까이 지난 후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란 7절에서 말하는 별이 나타난 때입니다. 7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때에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래서 그때로부터 계산해서 아기들을 이제 어떤 아기들을 죽일 것인지를 결정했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7절과 16절을 가지고 추론해 보자면 별이 나타난 때로부터 지금까지 2년이 지났는데, 만약 별이 나타난 그때 아기가 태어났다면 그 아기가 지금 2살이 되었을 것이고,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별이 미리 나타났다면 아기는 2살이 아직 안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은 그렇게 계산해가지고 2살 이하의 아기들을 모조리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한 것입니다. 본문의 사실들은 역사적으로 예수 탄생 연대를 산정하는 데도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상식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은 주후 1년에 태어나셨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서기, 즉 서력기원의 AD는 라틴어로 Anno Domini, 즉 주의 해의 약자이고, BC는 영어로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서력 기원에 따르자면 예수님은 주의 해인 AD 1년에 태어나셨어야 합니다. 서력 기원을 처음 계산해낸 것은 6세기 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연대 산정 기술의 한계로 인해서 계산에 오차가 있었음을 나중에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예수께서 태어나실 때 유대 왕이 헤롯이었는데 헤롯은 기원전 4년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원전 4년보다 이전에 태어나신 겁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을 보면 천사의 지시를 따라 예수의 부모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합니다. 그리고 19절을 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헤롯이 죽습니다. 이 마태복음 2장 19절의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기원전 4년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헤롯이 산정한 대로 예수 탄생을 그때부터 길게 잡아 2년 안에 일어났다고 본다면 예수님은 기원전 4년부터 6년 사이에 태어나신 것이 됩니다. 이러한 배경 이해를 토대로 마태복음 2장을 처음부터 읽어보기로 합시다. 2장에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맞이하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의 다양한 반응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반응들을 살펴보며 나는 그중 어느 자리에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먼저 그들 가운데는 예수의 탄생을 기리기 위해 먼 길을 여행하여 찾아온 동방의 박사들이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박사로 번역된 마고스는 점성술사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동쪽 어느 나라에서인지는 모르지만 점성술사들이 천체를 관측하다가 유대인의 왕의 탄생을 알리는 매우 상서로운 별을, 특별한 별을 발견하고 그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 먼 여행길을 지나 예루살렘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이렇게 마태복음은 예수의 탄생이 팔레스타인 한 구석에서 일어난 지역적인 현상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구원을 위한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사건이었음을 말하고 있으며, 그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유대인도 아닌 이방인들이 그 먼 길을 찾아와 축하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반응은 지성적이며 합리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지성을 신앙에 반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합리적 지성을 통해 예수께 나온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앎을 실천하기 위해 먼 길을 여행하기도 마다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정작 이 사건을 대하는 유대인들의 태도는 기대하던 바와 달랐습니다. 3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개역개정판은 소란하였다, 소동하였다 이렇게 번역하는데요. 여기서 당황하였다, 소동하였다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 타라소는 두려워하여 소란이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부정적인 반응입니다. 소란이 일어나고 난리가 난 겁니다. 유대인의 왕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기 위해 이방인들이 먼 길을 여행하여 온 반면에 정작 유대인들은 그것을 당혹스럽게 받아들이며 두려워하여 온 예루살렘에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의 탄생을 대하는 헤롯의 반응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와서 질문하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그 자신이 유대인의 왕으로서 자기 외에 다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위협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헤롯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점령지인 이두메 출신입니다. 그는 피점령지 출신으로서 결코 유대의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인데 그 당시 유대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의 정치력을 잘 활용해가지고 왕의 자리에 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재위 기간 내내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았고 언제 어디서 반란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았습니다. 그러던 그에게 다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은 아마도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위협적인 소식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헤롯의 반응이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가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권력과 부와 지혜와 명예, 이 모든 것들은 예수의 오심과 함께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지키기 위해 예수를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16절 이하에 기록된 것처럼 그는 자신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베들레헴과 그 주변 지역의 2살 이하 모든 사내 아이들을 찾아 학살하는 끔찍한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헤롯뿐 아니라 온 예루살렘이 헤롯의 부정적인 반응에 동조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편으로 예루살렘 사람들이 헤롯의 권력으로부터 나누어 갖는 몫이 있었기 때문에 헤롯의 몰락과 함께 그들 자신의 기득권도 수포로 돌아갈 것을 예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예루살렘 사람들이 헤롯에 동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의 무지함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오심으로 얻게 될 구원은 헤롯에게서 떨어지는 떡고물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귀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욕심의 눈이 어두워 그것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헤롯과 예루살렘이 예수의 탄생에 대해 보인 반응은 정치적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득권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관심사였고 예수의 오심이 가진 것을 지켜주기보다는 불안을 가중시킬 것이라 판단했기 때문에 예수의 탄생에 부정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환영하고 그를 그들 삶에 맞아들이기보다 예수를 제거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 탄생에 또 다른 반응을 보이는 세 번째 그룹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입니다. 그들은 성경의 전문가들로서 본문 4절을 보면 헤롯이 그들에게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실 것인지 묻자 미가서 5장 2절을 찾아서 읽어주며 메시아가 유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라고 일러줍니다. 헤롯이 질문하자마자 즉시 성경을 찾아서 여기 있습니다 하고 들이대는 것을 보면 그들은 성경 전문가가 분명합니다. 성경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 누구보다 정확히, 누구보다 상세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뛰어난 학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동방의 점성술사들이 별을 보고 먼 길을 찾아와 유대인의 왕께 경배를 드린 것과는 달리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그저 권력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로 그칠 뿐 기다려오던 메시아에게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에 관해 그저 알기만 할 뿐 아는 대로 행동하지는 않는 사람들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아는 그들이지만 그 메시아의 오심이 그들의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지난주에 오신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셨습니까? 예수는 인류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은 그 예수를 어떻게 맞이하셨습니까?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드려 예수께 경배하였습니까? 아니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처럼 예수의 오심을 잘 알고 잘 이해하면서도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헤롯처럼 아기 예수의 오심을 나의 기득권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셨습니까? 우리의 내면에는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의 모습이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의 오심에 대해 잘 알고 성탄절에 우리가 함께 모여 동방 박사들처럼 예배하며 기쁨으로 예수께 경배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가 하면 예수의 오심을 나의 기득권에 대한 위협으로 느끼며 불안해하는 모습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우리 안에 다 있음을 발견할 때 우리가 예수를 바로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오심은 우리에게 기쁨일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불안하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신앙인은 이 양면에 적절히 반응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는 예수의 오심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의 오심 그 이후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의 오심 그 이후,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의 오심이 우리의 삶에 일으키는 외적 변화가 의외로 보잘것없는 것일 수 있는 반면에 오히려 우리에게 많은 포기를 요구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아기 예수를 안고 피난길에 오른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를 이룬 후 500년 동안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 메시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너무도 보잘것없었습니다. 메시아는 어른의 모습으로, 영웅적인 모습으로 온 것이 아니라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것도 왕이나 부자의 아들로 태어나 안전하게 보호된 것이 아니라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서 따뜻한 안방에 뉘어보지도 못하셨고 좋은 환경에서 성장하기는커녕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헤롯 왕의 살해 위협에 직면하셔야 했습니다. 이것이 예수가 오신 이후의 현실이었습니다. 외적으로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메시아가 오셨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도 잠깐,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 주변에서 일어난 잔혹한 피해 학살의 소식을 뒤로 한 채 어린아기를 데리고 머나먼 이집트 땅으로 피난길을 떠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 피난길은 결코 절망과 좌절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품에 메시아를 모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들은 더 이상 통치자의 위세에 밀려 낙엽처럼 떠도는 힘없는 군중들 가운데 하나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제 장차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가슴에 품고 그 메시아를 살려내기 위해 위험한 작전을 마다않는 정의 요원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연약하지도 않고 더 이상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가슴에 메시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탄절 베들레헴의 한 구유에 메시아가 오셨지만 그것은 오심의 완성이 아니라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는 이제 메시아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나자마자 직면하신 이러한 위기는 그가 인류의 구원자이자 치유자로서 친히 담당하실 인류의 아픔과 슬픔의 일부였을 뿐입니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가 가장 먼저 겪은 것은 구유의 가난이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부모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 땅에 집 없는 사람들의 아픔을 친히 겪으셨습니다. 이는 그가 가난한 사람들의 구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예수가 처음 만난 사람들은 거룩한 제사장들이나 사회적으로 지체 높은 사람들이 아니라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자들은 직업상 정결법을 지속적으로 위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시대에 죄인 취급을 받고 기존 사회로부터 천대받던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처음 만난 사람들은 이렇게 경제적으로 가난할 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동방박사 이야기는 아기 예수가 겪은 또 하나의 고통, 즉 죽임의 위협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두려움과 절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기 예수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인간이 겪는 가장 심각한 위기, 즉 죽음의 위기를 가까이에서 경험하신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것은 단순히 죽음의 위기가 아니라 죽임 당함의 위기입니다. 나이가 들어 수명을 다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죽임당하는 위기를 예수는 생애 초기에 겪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죽음의 위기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우리는 대통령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 성탄절까지 불과 며칠 사이에 4명의 노동자들이 잇따라 목숨을 끊고 1명이 돌연사했습니다. 사람이 5이나 죽었는데도 대부분의 언론은 한동안 이를 전혀 보도하지 않다가 지난 주말이 되어서야, 여러 날이 지나고 나서야 비난 여론에 떠밀려 간략한 보도를 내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언론이 이런 보도에 이렇게 인색한 이유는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5명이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벌써 이를 대서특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론이 이에 침묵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의 죽음을 남의 일로 간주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죽음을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우리 편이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죽음에 그리도 무덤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선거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치적으로 과열된 분위기를 가라앉히고 우리의 현실을 좀 더 차분하게 바라보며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죽음 앞에 좀 더 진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쟁 중에 적의 죽음에도 경의를 표하는 것이 인간의 도리가 아닙니까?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볼 때 그분들이 자살을 했다는 사실을 결코 가벼이 여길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으로 자살을 미화하거나 영웅시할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자살할 수밖에 없도록 내어모는 한국 사회의 현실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좀 더 민감하고 책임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이런 식으로 죽어가는데 언론뿐만 아니라 교회도 모른 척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마저 이런 일들을 정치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일들을 거론했다가 괜히 정치적으로 매도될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노동자들을 위해 말하는 것은 곧 진보로 인식되고 더 나아가 좌익이나 종북으로 오해될 위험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설교자들도 가능한 한 이런 문제를 건드리지 않으려 합니다. 위험하거든요, 이런 문제를 건드리면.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 정치가 이웃사랑에 대한 책임을 게을리하는 한국교회의 알리바이로 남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교회는 너무도 정치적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 죽어가면서도 교회의 관심을 전혀 받지 못한 채 죽어가면서 잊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죽음에 결코 무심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어린 아기 시절에 이미 그러한 죽임당함의 위기를 겪으셨고 그로부터 30년 후에 그러한 방식으로 이 땅의 삶을 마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임당하는 자들의 편에 서 계십니다. 예수의 오심 이후 우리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아기 예수를 온전히 우리의 삶 한가운데에 맞아들였습니까? 그런데 혹시 요셉과 마리아처럼 아기 예수로 인해 오히려 삶의 불안이 야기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확실히 예수를 삶에 모셔드린 것입니다. 그 불안을 참고 견디시기 바랍니다. 그 위험에 당당하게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삶이 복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메시아를 가슴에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기 예수는 우리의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고통의 현실 한복판에서, 그 고통의 현실 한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와 함께 그 절망을 경험하시며 우리의 한가운데서 참된 희망의 근거가 되어주십니다. 예수의 오심 그 이후 우리의 삶에서 예수의 자취가 계속되길 바랍니다. 그 예수와 함께 걸으며 그 예수와 함께 기뻐하고 우리의 두려움과 슬픔과 절망을 예수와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동행 가운데 2012년 한 해를 떠나보내고 새해를 예수와 함께 맞이하는 우리 그루터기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동방의 박사들처럼 먼 길이라도 찾아가서 주님을 경배하고 예수의 오심을 축하하기 원합니다. 예수가 우리의 참 기쁨이 되시고 그 기쁨으로 인해 어떠한 고통과 슬픔이라도 주와 함께 이겨내게 하옵소서. 그것이 예수로 인한 것이라면, 또 예수를 위한 것이라면 요셉과 마리아처럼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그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와 함께하는 기쁨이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